잠깐, 앞에서 영화 유전을 통해 in and out point를 배웠는데요. 여기서도 중요한 in and out point가 두 가지 있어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장면 모두 밥 먹는 식사 자리입니다. 하나는 dolly in을 통해 in and out point를 설정했고요. 다른 하나는 줌아웃을 통해 in and out point를 설정했습니다. 피사체와 일정한 거리를 두며 카메라의 개입을 최소화하여 관객을 관찰자로 두려 했던 감독의 의도와는 사뭇 다릅니다. 왜 이렇게 촬영했을까요? 먼저 성수대교가 무너진 후 갖는 식사 자리 씬입니다. 여기서 가족 전체의 모습을 in point로 보여주다가 카메라가 움직이며 out point를 우는 오빠의 모습으로 잡아줍니다. 일반적으로 퀴어한 영화에서 남자들의 모습은 닿을 수 없는 존재로 여겨집니다. 이 영화도 아빠와 오빠의 폭력적인 모습은 어린 여성인 은희에겐 보이지 않는 벽으로 느껴지곤 했는데요. 영화는 특정 사건을 통해 은희에게 이 두 남자의 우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모습을 보며 가족관계에서 한층 성장하는 은희의 모습을 표현하고 싶었던 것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러한 시선의 이동은 관찰자로 바라보던 관객을 카메라의 개입을 통해 영화의 깊은 감정 속으로 와닿게 만듭니다. 그 시대의 아프고 아팠던 공기를 관객이 함께 기억하며 흐느끼길 바랐던 감독의 의도가 아니었을까 합니다. 다음은 성수대교를 다녀와서 맞이하는 아침 식사 장면인데요. 앞에서 설명드린 씬과 반대로 줌아웃의 형태로 in and out point가 설정되었습니다. 은희에서 가족으로 시선이 이동하면서 조금은 초연해진 은희의 얼굴을 보여줍니다. 사건이 일단락되며 한층 성숙해진 은희를 표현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음 씬에서 은희는 학급 친구들을 관찰자적 시점으로 바라보게 되는데요. 은희가 바라본 친구들의 모습 속에서 자신과 닮은 수많은 은희들을 발견하고 내 존재와 내 가족의 불안함을 내려놓게 된 은희의 모습을 보여주며 영화는 마무리됩니다. 다음으로 이러한 시선의 이동은 영화에서 다시 한 발짝 나오게 해주는 장치로 볼 수 있습니다. 영화를 시청하며 느꼈던 녹진한 감정들을 추스리고 현실로 나와 우리 또한 은희와 같이 한 걸음 성숙해진 발걸음을 떼도록 말이죠. 지난날에 정리되지 않은 감정과 기억을 하나씩 정리하길 바라는 감독의 의도가 아니었을까요?